붓펜 캘리 입문자를 위한 펜텔, 쿠레타케, 문교 붓펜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 각 붓펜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캘리 입문자에게 유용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5위입니다. 펜텔 컬러브러쉬 리필 붓펜으로 아름다운 캘리그라피를 시작해보세요. 1,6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드러운 붓펜의 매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잉크 리필도 가능하여 오랫동안 작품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쿠레타케 붓펜 33호. 부드러운 카부라 펜촉으로 섬세한 표현을 즐겨보세요. 동양화, 서예의 안성맞춤이며 17% 할인된 2,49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름다운 캘리그라피를 위한 완벽한 선택. 아카시아 붓펜 5색 세트로 다채로운 표현을 즐겨보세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11,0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펜텔 포켓브러쉬 펜의 완벽한 흑색 리필 2팩 세트. 부드러운 붓터치로 섬세한 표현을 즐겨보세요. 캘리그라피와 드로잉의 즐거움을 더해줄 아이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문교 캘리그라피 펜으로 감성적인 글씨를 시작해보세요. 부드러운 필기감과 톡톡 튀는 6색, 12색 잉크는 당신의 캘리그라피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43%